네, 그런가 하면 국민의힘 김태우 후보는 어떤 지역 현안을 1순위로 꼽았을까요? 이어서 서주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김태우 후보가 꼽은 1순위 지역 현안은 구도심 개발과 철도 노선 조기 착공입니다. 모든 구도심의 쾌적한 주거 환경, 그와 함께 계획된 철도 노선들의 빠른 개통 역시 시급하다고 말합니다.
마곡 새 아파트 이외에 열악한 빌라들 있죠. 그러니까 구도심의 빌라를 좀 쾌적한 환경, 아이 키우기 좋게 개발이 되어서 아파트로 올라가면 인구가 늘어나죠. 그럼 차는 더 막히겠죠. 예, 그래서 지하철을 제대로 뚫는 문제, 이 두 가지, 예, 대장홍대선, 강북횡단선 뚫는 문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김 후보가 제시한 해결 방안은 인적 네트워크입니다. 스스로를 정부 여당 등 중앙무대의 인맥을 가지고 있는 힘있는 구청장 후보로 평가합니다.
중앙정부와 네트워크가 잘 돼 있는, 특히 이제 주무부처가 국토교통부죠. 제가 국토교통부를 세계 정권에 걸쳐서 제가 담당을 했습니다. 네트워크가 충분하고 지금 원희룡 장관님과도 굉장히 제 친분이 있죠. 많이 알려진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교통 문제, 특히 지하철 문제를 해결하면은 우리 등촌로 그리고 화곡로 올라가는 길 어마어마하게 막히지 않습니까? 그쪽 길이 지하철이 뚫리면은 지상에 막히는 부분도 굉장히 해소가 될 거예요.
화곡동과 염창동, 방화동 등 강서구의 구도심들은 고도 제한 등으로 인해 개발이 제한돼 왔습니다. 대장홍대선과 강북횡단선 등은 지역에서 한강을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지하철 노선이 전무한 강서구 주민들의 숙원 사업입니다. BTV 뉴스 서주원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